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어, 책을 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들이 한국 교회 이제 인물들에 대해서 어, 어, 금만학회 저랑 같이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좀 더, 어, 그 인물들에 대한 그런 책들과 관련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책을 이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에, 뭐 일단 뭐 순서 없이 이렇게, 에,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맨 처음에 이제 우리가 한국 교회 인물들을 살펴보려면 전체적으로 한국교회 교회사를 살펴봐야겠죠. 그래서 이제 한국교회 교회사라는 이런 책들이 이렇게 이제 뭐 여기는 이제 특별히 민경배 교수님의 책, 이런 책이 이제 굉장히 많이 알려진 거죠. 또, 어, 이 책도 한국 개신교사 백낙청 박사님, 예일대학교 박사학위 논문인데 이런 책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에, 한국 교회, 에, 한국 교회에 대한 그 어떤, 어, 텍스트 속에서 인물들을 여기에 많은 뭐 주기철이든 뭐 예를 들어서 손양원 목사님이든 많은 분들의 인물들을 우리가 선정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제 교회사의 이제 일반적인 것들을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에, 한국 교회가 이제 장로교도 있고 감리교도 있고 성결교가 있죠. 그래서 장로교는 장로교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장로교 역사에 관한 이런 또 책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김영재 교수님이라든지 이제 이런 분들이, 에, 또, 어, 또 이상규 교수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래서, 에, 이상규 교수님이 쓰신 이런 교-, 한국 교회에 대한 책들, 또 뭐 이종전 박사님이 쓰신 이런 한국 장로교회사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 감리교, 여기 보시면 이제 감리교에 대한 그런 역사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우리 피어슨 출신들이 감리교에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에, 감리교, 어, 또 이렇게 보면 여기에 이제 성결교가 있죠. 그래서 성결교에 대한 그런 또 역사. 그래서 여기 많은 성결교 인물에 관한, 여기 보시면 성결교 인물에 관한 이런 책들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더, 어, 한국 교회, 또 세밀하게 들어가서 한국 교파별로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제 좀 더, 어, 인물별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보시면 이제 뭐 박윤선 박사님 혹은 박유선 목사님에 대한 이제, 어, 그런 또, 어, 인물을 제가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그 은사이기 때문에 박유선 박사님에 관한 이런 책들을 이렇게 또 모아놨고, 또, 어, 여기 보면 이제 박형룡 교수님, 음, 박형룡 목사님, 또 목사님, 그 목사, 목회자로서 이런 내용들. 그리고 예를 들면 이제 여기 보면 뭐 한상동 목사님 이런 분들, 한상동, 주기철 뭐 이런 분들에 대한 어, 내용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한국교회사를 보고 뭐 장로교나 감리교나 성결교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인물들을 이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학기는 워낙 인물들의 어떤 유명한 사람들을 다루기보다는 어, 요 책에서 어, 보신 바와 같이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지 않지만 중요한 의미 있는 가치 있는 사람들에 대한 그런 것들을 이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미 이제 유명한 분들은 연구가 많이 되어 있고 어, 좀 더 새로운 것들이 없기 때문에 좀 더 새로운 인물들을 선정해 가지고 그분들의 역사들을 살펴보려고 제가 이 책을 선정을 했죠. 또, 어, 이 책은 저희 장인어른, 예, 장인어른 노인선 목사님이신데, 예, 장인어른에 대한 책이 오래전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중심으로 해서 여기에 이제 한 섹션에 이렇게 이제 저희 장인어른을 넣었죠. 어, 그리고 이제 작년에 제가 그 이제 좀 더 목회자이면서도 신학자들, 그래서 특별히 장로교, 예, 칼빈주의자들, 그래서 장로교 그런 인물들을 제가 이렇게 오십칠 명을 모아서 연구를 모두들 교수님들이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고생을 많이 했는데 책이 좀 많이 소개가 좀 안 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그 인물들에 관한 책들 가운데서 재밌는 게 요즘은 어떤 지역별 연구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인천 기독교사, 그러니까 인천 교회에 있는 이제 그 기독교 연구에 관한 책. 그래서 아, 이런 책은 이제 인천 지역교회에 있는 교회와 목회자들, 뭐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예, 경남 쪽이다. 그러면 이제 여기 보면 영남교회사. 그래서 이런 이제 지역별 연구들이 많이 또 좀 이루어지고 있어요. 또 뭐 어, 충청도다. 그러면 여기 이제 충청도 교회, 또 충청도 목회자. 여기 또 보면 광주, 또 이런 쪽에 지역별로 어, 학자들을 연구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어, 인물들을 이제 연구를 하려면 이제 어떻게 이제 선정을 하고 어, 또 어떤 방법을 가지고 연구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이제 오늘 강의를 하는 목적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여기에 있는 이런 책들 이렇게 보시면 특별히 이제 선교사들 언더우드라든지 닥터 홀이라든지 뭐 이런 책들이 있고, 또 물론 여기 뭐 이영도 목사님도 있고 여러 어, 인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한 가지 더 추가할 것은 이제 여기 피어선 목사님, 그래서 피어선의 영향을 받은 한국교회 목회자 송창근 목사님이라든지 또 유재현 목사님, 이런 분들 우리 학교 출신인데, 그래서 그 유재현 목사님에 대해서 제가 연구를 했는데, 이제 그것들을 이제 또 요번에 피어선의 사람들이라는 우리 한동구 교수님이 또 편집을 해서 책이 이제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또 기도해 주시면 고맙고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어, 먼저 이제 저희 집에 있는 이제 책 뭐 많이 이렇게 일일이 다 소개하기가 좀 힘들어 가지고 <laughs> 이 정도 하고요. 이제 중요한 거 몇 권을 또 하게 되면, 어, 여기에 이제 한국교회 인명록이라고 있어요. 한국교회 인명록. 그래서 이런 데서 이제 자기가 인물들을, 이런 인물들이 있죠. 그러니까 인물들을 선별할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또, 어, 이런 책도 있습니다. 에, 예를 들면 뭐 교회에서 만든 교회 책이죠. 어, 여기 보니까 한남교회 사십 년사 해서 에, 한남교회에서 이제 교회 역사책을 쓴 거죠. 목회자들이 많이 나오죠. 저희 장인 어른이 이 예배당을 이제 세웠는데, 에, 이렇게 각 지역교회에서 교회 역사 책이 이렇게 나오면 거기에서 이제 이런 인물들을 우리 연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런 또 인물사 이런 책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런 책을 보시면 이제 특별히 이제 부흥사들, 한국교회 오래전에 썼던 이런 부흥사들에 관한 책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에, 이명식 목사님이라든지 뭐 이런 에, 많은 이런 에, 그 부흥사들, 에, 그래서 에, 여기 보면 이제 그 한국의 대표적인 이호문 목사님이 하셨는데, 이호문 에, 대표적인 한국교회 이런 부흥사들을 쓴 책입니다. 어, 기타 이제 그 인물백과사전이라고도 있어요. 음, 아, 지금 책, 한국교회 요람에서 이런 책도 있고, 아, 이런 책도 있고 있는데, 에, 그리고 한국교회사 사전이라고 있습니다. 세 권으로 되어 있는데, 에, 저쪽에 있어가지고 제가 에, 지금 가지고 올 수 없는데, 에, 그런 이제 한국교회사 사전, 또 그런 데서 우리가 인물들을 많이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건 어 제가 소개할 것은 이런 그 인물들은, 이갑동 목사님은 우리 저기 유명한 이상규 박사님의 장인 어른에 대한 책입니다. 그래서 물론 이 책에도 이렇게 나오죠. 네, 그래서 이런 어, 인물들에 대한 연구가 요즘 참 재미있고 또 어, 새로운 또 이런 것들을 발굴하는 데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